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4년 7월 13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잠언 28장 1절로 5절 말씀을 통해서 율법을 지키는 자의 담대함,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2024년 상반기 금요 세미나를 마쳤습니다. 산곡감리교회 조재진 목사님의 진정성 있는 강의에 모두가 감동하며 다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일어서려는 움직임에 얼마나 감사하던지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특히 중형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바쁘신 가운데서도 후배들을 세우는 일에 하반기에도 12주간의 전도제자를 세우는 사역을 하시기로 선뜻 대답해 주시는 모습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얼마나 진심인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소중한 분을 보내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평생을 복음 전하는 것에 진심으로 헌신하신 그 모습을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부럽기도 하고 존경스럽기도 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다음 주 목요일 양육이 마치면 2024년 상반기 사역을 마치고 3주간의 방학에 들어갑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짧아진 방학이라 하반기를 준비할 시간이 벅차지만 섬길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상반기 모든 사역을 마칠 수 있었던 것은 함께 하시며 기도와 후원으로 동역해 주신 분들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후원자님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소중한 분들을 보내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고 함께 하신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과 보람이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무덥고 습한 날씨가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주어진 자리에서 주님 맡기신 뜻을 이루고자 오늘도 기쁨으로 할 수 있음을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주일 설교 준비와 천국 환송의 자리에 함께해야 합니다. 모든 시간이 주님의 마음으로 서기를 기도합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을 묵상하며 4절로 5절의 말씀이 큰 울림으로 다가오며 전체를 여는 키로 작용하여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4절 5절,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본문은 율법을 버린 자와 악인을 묶고 율법을 지키는 자와 여호와를 찾는 자를 묶어서 말하며 이 둘을 대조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자세히 보면 악인을 칭찬하고 악인을 대적하는 것이 율법을 버렸느냐 지키는 거에 달려있는 사실과 정의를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도 봐도 율법 즉 하나님을 찾느냐 찾지 않느냐에 달려있음을 주목하게 됩니다. 중심의 율법을 깨닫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의 중요성과 가치를 말하는 거죠. 이들이 존재하는 사회는 악을 대적하며 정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지만 이것이 사라질 때 세상은 정의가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한 채 악을 칭찬하고 조장하는 사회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잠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을 구현하기 위해 살아가는 삶이고, 그렇기에 악을 칭찬할 수 없고 악인을 대적하게 되는 거지요. 여기 오늘 본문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1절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메시지 성경의 번역으로 다시 한번 보면 악인은 쫓는 사람이 없어도 가책을 느끼고 불안해서 달아날 준비를 하지만 정직한 사람은 느긋하고 당당하며 사자처럼 담대하다 말씀합니다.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믿음은 악을 칭찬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사자처럼 당당하게 악과 맞서서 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진정한 정의와 가치와 선이 무엇인지를 모두 다 깨닫게 된다는 거지요. 생각에 머문 믿음이 아니라 진실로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믿음은 악을 대적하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표현되고 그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 땅의 진정한 가치와 정의와 선을 깨닫게 되는 놀라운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이 말씀이 깊은 묵상의 주제가 됩니다. 목사로서 말씀이 생각에서 멈추지 않고 삶으로 드러나는 살려고 몸부림을 쳐왔습니다. 주어진 삶의 현장, 즉 주님이 주신 사명의 자리에 주신 말씀이 누수되지 않고 그대로 흘러가도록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그 흘러내는 자리가 너무 협소했고 모든 것을 깨닫지 못했고 사자처럼 담대하지 못한 모습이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 오늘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또 왜 사람들은 율법을 버리게 되는 것일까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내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모르기 때문이죠. 그분의 크심과 능력과 지혜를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흘려내지 못하고 또 율법을 버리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지요. 세상이 하나님보다 더 크게 인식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삶의 구체적인 현장에서 두려움에 갇혀 선택의 폭과 깊이와 넓이가 결국 나라고 하는 존재 안에 갇혀버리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크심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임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로 내가 왜 그랬을까 돌아보면 나에 대한 자존감이 낮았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삶을 살면서 얻은 열등감들이 나로 하여금 세상적 시각에서 하나님의 일을 제한했기에 오늘 정말 하나님은 이만큼 흘려보내시기를 저에게 원하셨고 그런 은혜를 주셨건만 나는 요만한 은혜의 통로밖에는 될 수 없었던 이런 연약함들을 주님 앞에 돌아보고 자백합니다. 세 번째는 누가 뭐래도 사랑이지요.
영혼을 향한 사랑이 너무 작았음을 시인합니다. 악을 대적할 만한 사랑이 없었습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다고 했는데 사랑이 작으니 늘 두려움에 갇혀 주님의 크기로 사역하지 못하고 나의 크기로 사역했음을 자백하게 됩니다. 이제 후반전을 시작한 나에게 주님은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후반전도 그렇게 살아갈래? 내가 주인 되어 나의 크기로 삶을 살아보지 않겠느냐? 내가 너를 통해 일할 수 있도록 너의 마음을 열어주지 않겠느냐? 주님이 물으시는 것만 같습니다. 진실로 후반전의 삶은 주님께 온전히 이끌리고 싶습니다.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고백하면서 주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면서 결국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행했던 나의 죄악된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 나의 후반전이 주님의 진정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폭과 넓이만큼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종의 허물과 죄악을 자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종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결국은 나의 크기로 하나님을 제한하며 살았습니다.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면서도 자존감이 낮아 결국은 내가 할 수 있는 것까지만 보았고 말했고 달려갔음을 자백합니다. 이제 후반전을 맞이하며 이 부분을 회개하고 진정 사자처럼 악과 맞서기를 원하고 진정한 정의와 가치와 선을 깨달아 그 일을 행하는 자로 서되 하나님의 크기로 주님의 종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일을 준비하는 날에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면서 나는 과연 하나님의 그 크심과 그 지혜로우심과 그 선하심을, 그 인도하심을 확신하면서 오늘이라는 자리에 나의 크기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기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돌아보며 오늘 진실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정말 복된 날이 되어지고, 그래서 정말 악 앞에는 사자처럼 당당하게 서서 말설 수 있고, 또한 연약한 자 앞에는 정말 아버지의 마음으로 넉넉한 가슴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